안녕하세요. 더빌라 양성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빌라는 경기도 이천시 가좌리에 위치한 풀옵션 신축 빌라입니다. SK하이닉스 인근에 위치해 있으며 이천 아이씨가 차량 오 분 내로 이동이 가능하고 부발역도 차량 오 분 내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시내 방면으로도 차량 한 십 분 정도면은 터미널까지 다 도착을 하기 때문에요. 어, 이 위치적으로는 되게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전용 면적은 약 스무 평 정도고 실사용하시는 면적은 서른두 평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돌아다니면서 집 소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전실입니다. 우측으로는 세 칸짜리 상부장, 하부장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 같은 경우에는 여닫이문으로 시공이 될 예정입니다. 또 현관 전실에 일괄소등 스위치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팬트리 공간이 있어서 개인 여가 짐이 많으신 분들도 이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내부 들어가서 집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부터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빌라 같은 경우에는 사 인 이상 가족분들도 아주 원활하게 생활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소파 자리랑 티비 자리 사이 공간감 좋고 벽지는 포세린 타일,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아주 깔끔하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등은 크리스탈로 설치가 되어 있고 매입등이랑 간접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더 무드를 살려주고요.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하고 공기 전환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창도 넓게 빠져 있고 동간거리가 넓어서 답답함은 전혀 느껴지지가 않고요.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준공 전으로 유선 문의 주시면 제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현장 같은 경우에는 실입주금은 삼천만 원 정도 필요하다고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구조 좋은 주방인데요. 옵션 같은 경우에는 준공 전이라서 다 들어와 있지는 않지만요, 다 들어올 예정입니다. 이 냉장고 자리로는 냉장고, 김치냉장고, 그리고 냉동고가 옵션으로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이쪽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삼 구짜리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위쪽으로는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쌀통 냉장고가 옵션으로 이렇게 빌트인이 되어 있습니다. 식기세척기도 들어올 예정이고요. 이 싱크볼 아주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수전 같은 경우에도 센서식으로 아주 최신식이 들어갔습니다. 또 이 밑으로는 음식물 분쇄기가 옵션으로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광파 오븐 렌지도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홈바가 아주 세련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홈바가 설치되어 있는 현장은 없으니까요. 이것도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슬라이딩식으로 팬트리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따라서 공간 활용도 매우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보조 조리대에는 일 구짜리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슬라이딩식으로 이렇게 콘센트가 있는 무선 충전기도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식탁 자리는 사 인용에서 육 인용 테이블이 배치가 가능하고요. 크리스탈 등으로 역시 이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다용도실을 보여드릴게요. 네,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조주방으로 가스 쿡탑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일러는 이렇게 장으로 짜서 좀 깔끔하게 시공을 해 놓았고요. 여기에 수도 배관이 빠져 있어서 세탁기랑 건조기 배치에는 전혀 무리가 없는 그런 다용도실입니다. 이제 안방 소개를 드려볼게요. 안방 같은 경우에도 창문이 넓게 빠져 있어서 답답함이 전혀 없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크리스탈 등이 거실과 마찬가지로 돼서 아주 무드 있는 안방입니다. 또 구조 자체도 안쪽에 드레스룸이랑 부부 욕실이 겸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안쪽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레스룸에는 이렇게 시스템 장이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에는 일체형 비데 양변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울장, 세면대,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도 가능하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나가서 서브룸들하고 공용 욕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서브룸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금 등을 보시면은 간접 조명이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매입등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공간적으로도 널찍해서 침대, 붙박이장, 책상 설치하셔서 아이방으로 쓰시기에도 너무 좋은 방입니다. 이제 공용 욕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체형 비데에 양변기 들어가 있고 세면대, 거울장, 그리고 파티션이 설치된 욕조와 수전까지 다 잘 빠져 있고요. 지금 여기 화장실 청소용 수도건이 또 추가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두 번째 서브룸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서브룸과 마찬가지로 공간감이 더 좋고요. 개별 난방 시공이 되어 있어서 각 방에서 보일러 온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 쾌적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창호도 넓게 빠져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이천시 가좌리에 위치한 풀옵션 신축 빌라를 소개를 드려봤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방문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영상 속에 있는 번호로 유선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